그리스 시인 호메로스가 쓴 오디세이아에 보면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Out of sight, out of mind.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말입니다. 가까웠던 사이일지라도 몸이 멀어지게 되면 또는 그 만남의 횟수가 줄어들게 되면 그 관계가 소원해짐을 우리는 이 말처럼 종종 체험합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을 마친 이스라엘 12지파는 배분받은 각자의 땅으로 흩어지는 헤어짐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특별히 12지파 중 세 지파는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 지역으로 떠나게 됩니다. 요단 동쪽으로 가는 세 지파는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지파라는 말은 므낫세 온전한 지파 중에 그 절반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다 함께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를 불러서.
그때에 루벤, 갓, 므낫세 이 반지파는, 이 세 지파는 요단강 서쪽 땅을 정복하기 이전에 이미 요단강 동쪽 편, 그 동쪽 땅을 분배받은 지파들입니다. 여호수아 1장을 설교할 때 이미 설명해 드린 것과 같이 이들은 이미 요단강 동편에 비옥한 땅을 얻었고 굳이 가나안 서쪽 정복 전쟁에 참여할 필요가 없는 지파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전체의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된 이스라엘의 모습으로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 세 지파에게 전쟁에 함께 참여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청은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이전 모세를 통해서 이 세 지파에게 하셨던 명령이기도 합니다. 너희들은 땅을 얻을지라도 그 땅을 얻은 곳으로 만족하고 머물러 있지 말고 함께 전쟁에 참여하라는 명령이었죠. 이 부탁에 이 세 지파는 요단 동편 땅에 자신들의 가족과 가축들은 남겨둔 채 건장한 남성이라면 모두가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록 자신들이 가지게 될 땅은 아니지만 나머지 10지파보다 더 열심히 전쟁의 선두에 서서 활약을 했습니다. 그렇게 함께 정복 전쟁을 치르는 기간이 7년입니다. 그 7년의 시간을 함께 보낸 거죠. 그 7년의 시간 동안 그들은 여리고성에서의 승리의 기쁨도 맛보았고 아이성에서의 뼈아픈 패배도 함께 했습니다. 이들이 보낸 7년의 시간은 동고동락의 시간이었습니다.
목숨을 건 전장에서 서로 함께 했으니 아마 이들은 이제 눈빛만 봐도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아는 관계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충성했던 세 지파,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여호수아는 이렇게 칭찬합니다. 본문 2절에서 4절의 말씀을 제가 메시지 성경의 번역으로 조금 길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 모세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일을 모두 행했고 내가 여러분에게 명령한 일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모두 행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은 여러분의 형제들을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했습니다. 이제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의 형제들에게 쉼을 주셨으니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 모세가 요단강 건너편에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준 여러분의 땅, 여러분의 집으로 돌아가도 좋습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모습인지 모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세 지파의 충성스러운 모습을 모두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 시간 동안 충성한 것에 대하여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전쟁이 끝났으니 제대 명령을 내리는 거죠. 오랜 전쟁에 함께 해준 전우들에게 그리운 가족이 있는 그 집으로, 당신들의 홈으로 돌아가도 괜찮다고 이제 말하는 장면입니다. 또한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는 이 전쟁에 함께 참여했던 세 지파에게 큰 포상도 내립니다. 충성되게 전쟁에 함께 참여해 주었으니 우리가 얻었던 많은 재산, 많은 가축, 많은 전리품들을 마음껏 가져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열 지파를 떠나 요단강 동편으로 떠나는 이들에게 한 가지 간곡한 부탁을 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그에게 아멘.
아멘. 이제 눈에서 멀어지는 이들을 향해서 여호수아는 영적 아비와 같은 심정으로 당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여 너희들이 멀어질지라도 하나님만 섬기라. 비록 이제 우리는 헤어져 몸이 멀어지게 되지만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위해 전쟁했던 시간들을 너희들은 기억하고 앞으로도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것을 부탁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이별의 시간을 가진 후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자신들의 땅으로 이제 떠납니다. 하지만 멀어지게 되면 늘 오해가 생기기 마련인가 봅니다. 이들 사이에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아멘. 이 세 지파가 가는 길에 요단강 어귀에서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이 쌓은 제단이 아주 큰 제단이라는 거죠. 당시 제단을 쌓았다는 의미는 제사를 지내어 어떠한 신을 숭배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열 지파는 아니, 우리가 그렇게 떠나더라도 여호와만 섬길 것을 부탁했는데 하면서 이 세 지파가 배교했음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은 배교했다고 여겨지는 이 세 지파를 쫓아가서 전쟁을 벌일 것을 계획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잘해줘서 보냈는데 배교할 수 있단 말인가? 어떻게 헤어지자마자 하나님을 배반할 수 있단 말인가라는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이 이렇게 분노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전에 아이성 전투 때에 하나님을 배반한 한 개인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패배한 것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일탈이요 개인의 죄였음에도 하나님은 그 죄값을 전체 이스라엘에게 모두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세 지파가 우상 숭배를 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죄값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고통받을 것이라 이 나머지 열 지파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제 이들은 전쟁을 벌이기에 앞서서 이 이스라엘의 백성 중 비느하스라는 제사장을 전령으로 먼저 보냅니다. 성도님들, 이 비느하스가 어떤 인물입니까? 아론의 손자로 민수기 25장에 보면 우상을 숭배하는 이들을 처단한 인물입니다. 바알 브올 사건이라고 하는데 과거 이스라엘이 과거 거짓 선지자 발람의 음흉한 계획으로 인해서 우상 숭배하는 이방 여인들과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행음하는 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알 브올 사건인데 그때에 우상 숭배로 또 이방 여인과 음행한 짓을 저지르던 남녀의 배를 그 천막 안에서 음행을 저지르던 남녀의 배를 창으로 찔러 죽인 인물이 바로 비느하스죠. 그러니까 우상 숭배하는 이들을 향해서 우분을 참지 않았던 인물이 바로 이 비느하스라는 인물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러한 비느하스 제사장을 보냈다는 것은 이 세 지파가 큰 제단을 쌓은 것은 필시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라고 확신하고 보내는 것임을 우리에게 성경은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이 비느하스는 그들을 찾아가서 다짜고짜 이렇게 쏘아붙이며 말을 합니다. 본문 17절과 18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오늘 너희가 돌이켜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아멘.
아멘. 비느하스는 쏘아붙입니다. 전에 있었던 음행의 제약으로 인해서 여전히 우리는 고통 중에 있는 이들도 있는데 너희들로 인해서 온 이스라엘이 또다시 고통받게 되었다. 너희들 왜 그렇게 하느냐 하는 비난이죠. 그리고 이어진 19절과 20절 말씀을 보면 역시나 비난하는 말이 나오는데 너희 땅 요단 동편에는 성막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 서쪽 땅에 성막이 있기 때문에 너희 땅에는 성막이 없어서 너희들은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는 것이냐 하면서 계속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비느하스의 심정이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면서도 너무 성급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세 지파가 어떤 의도로 제단을 쌓았는지 그들에게 묻지도 않은 채 자신들의 추측에 사로잡혀서 책망과 저주를 쏟아붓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추측만으로, 단지 그냥 추측만으로 이제까지 7년을 함께 전장에서 동고동락한 이들을 몰살시킬 생각을 했다는 것은 이 이스라엘 열 지파가 얼마나 자신들의 피해 받음에 대해서 아파하고 또 이들이 참 성급한 기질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러한 비난을 듣는 세 지파의 기분은 어떠할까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이 상황은 씁쓸하기 그지없는 상황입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비록 오해받을 순 있지만 믿어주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배신감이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 7년을 우리는 사랑하는 가족과 가축을 버려두고 너희를 위해 함께 전쟁에 나섰고 7년을 함께 충성해서 함께 지냈던, 눈만 마주쳐도 무슨 말인지 알던 우리가 아니었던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모르는가? 우리를 그렇게 못 믿는가? 우리를 축복하면서 보냈으면서도 우리의 믿음을 그렇게 신뢰하지 못하는가? 도대체 우리를 무엇으로 본 것인가 하는 섭섭함이 그들에게 들어왔을 겁니다.
이제 이 세 지파는 자신들이 큰 제단을 쌓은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23절에서 26절까지의 이 변론의 말씀인데요. 조금 길지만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냐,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아멘. 이 세 지파는 요단 서편 땅을 떠나오면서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질 텐데 하는 걱정이 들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당대는 괜찮지만 자신들이 모두 죽고 나면 잊혀질까 두려웠던 것이죠. 훗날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자신들의 후손을 잊어버리고 서쪽의 후손들이 동쪽의 후손들에게 너희는 누구냐 하며 여호와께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을 막을까봐 너희는 누구냐 하며 한 민족, 한 여호와를 섬기는 이들임을 잊어버릴까봐 그것을 대비하고자 그들은 그 증거로 이 요단 동쪽 편에 큰 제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서로에게 남기기 위해서 그들은 믿음의 징표로 이 제단을 쌓았던 거죠. 결국 이 큰 제단을 그들이 쌓은 이유는 이스라엘 열 지파가 오해한 것처럼 우상 숭배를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만약 이스라엘 열 지파가 성미가 급하여서 바로 전쟁을 벌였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리고 비느하스가 이 세 지파의 변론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면 이들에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자신들의 확실치 않은 추측만으로 피해를 입을까 두려워 이 세 지파를 순식간에 나머지 지파들이 몰살해 버렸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돌이킬 수 없는 민족의 상처가 이 이스라엘의 크나큰 실수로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은 그러한 일이 벌어지기 전에 서로 소통합니다. 허심탄회하게 자신의 생각을 서로 얘기했고 또 귀를 기울여 들어주는 장면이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 세 지파 역시 억울했을 테지만 오해를 샀을 행동에 대해서 온유하게, 아주 온유하게 그 진심을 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들은 비느하스는 이들의 답변을 들었고 또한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게로 돌아가 전했죠. 그리고 마침내 갈등은 해소되고 이스라엘은 이 세 지파에 대한 오해를 풀고 전쟁을 멈추게 됩니다. 본문 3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마지막으로 이 비극이 될 뻔했던 이 해프닝, 이 에피소드는 그들이 쌓은 제단을 엣이라고 부르면서 마치게 됩니다. 여기서 제단의 이름인 엣은 원어로는 에드 뭐 이렇게 발음하긴 하지만 원어의 뜻은 증인이라는 뜻입니다. 증인. 비록 오해는 있었지만 오히려 서로가 소통함으로 원래 의도했던 서로가 한 민족임을, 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민족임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이들이 쌓은 제단은 이제 쓰임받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이스라엘의 해프닝을 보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들 역시 일상에서 친하다 여겼지만 우리들의 본심을 헤아리지 않은 채 우리를 비난하는 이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마인데 나를 그렇게 못 믿는가 하며 서운한 감정을 느낄 때가 우리는 종종 있다는 거죠. 또는 반대로 우리들 역시 문제가 발생하면 외형만을 보고 힐난의 말을 던질 때도 있습니다. 특히나 그 사건으로 인해서 나 자신 역시 피해를 입는다는 생각에 상대방의 진심을 물을 여유를 가지지 못하는 때가 우리 역시도 종종 있는 것입니다. 7년을 전장에서 함께한 이스라엘 이 민족의 모습도 이러할진대 우리의 일상에서 몇 가지의 오해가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 아닐까요? 그 생사를 넘나드는 전장에서 7년을 동고동락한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오해가, 이렇게 급한 결정이, 그렇게 축복하고 보냈음에도 바로 못 믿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공동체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어쩌면 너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서로가 오해함으로 마음이 상할 수 있는 문제 앞에서 한 걸음 멈추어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통하는 것이죠. 서로가 가졌던 생각을 나누고 서로의 본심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진실된 대화와 가식 없는 소통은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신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열방에 보이고자 하심입니다. 여기 모인 우리들을 성도로 부르시고 특별히 한빛교회의 일원으로 부르신 이유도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백성답게 사는 모습을 세상에 보이고자 하심입니다. 한빛교회는 47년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이 긴 시간을 동고동락한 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우리에게는 좋은 일이든 좋지 않은 일이든 많은 일들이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한 모습으로 하나 되어서 여전히 한 마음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더욱 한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시는 한빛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앞으로의 날들도 서로 진실된 대화와 가식 없는 소통으로 더욱 깊고 더욱 두터운, 더욱 사랑하는 한빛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2주 뒤면 9월 2일 토요일 오후 2시에 담임 목사 위임식과 임직식 그리고 은퇴식이 있습니다. 이 예식은 한빛교회의 귀한 일꾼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자리이며 성도인 우리들은 모두 모여서 그 임직자들의 증인이 되는 자리입니다. 9년 만에 이루어지는 이 예배와 예식에 모든 성도님들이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모두 모이셔서 임직자들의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직분을 받는 모든 이들 앞에서 증인이 되어 주십시오. 위임과 임직을 받는 거룩한 부담을 가지는 이들을 성도님들께서 오셔서 격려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증인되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영광스럽게 권사의 소명을 다하고 은퇴하시는 그 뒷모습을 한없이 축복해 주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얼마나 충성스러웠던가, 얼마나 멋있었던가, 얼마나 하나님 한 분을 바라보며 섬겼던가를 서로가 격려하고 위로하고 박수쳐주는 아름다운 예식이 되도록 모두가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서로를 축복하는 찬양인데요. 때로는 너의 앞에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손을 뻗어 서로를 축복하길 원합니다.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또한 한빛교회를 오랜 시간 지켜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모이라 하신 한빛교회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 주옵소서. 저희 안에 사랑과 감사가 가득하게 하시고 저희를 통해 이 지역에 기쁨과 행복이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이제 2주 뒤면 있을 위임과 임직 은퇴식을 준비합니다. 어떠한 시험과 유혹이 틈타지 못하게 지켜주시고 서로가 마음을 헤아려 하나님께 영광이요 교회에는 큰 기쁨의 예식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